생수보다 수돗물이 더 안전하다고? 편의점에서 물 살 때 생각해봐. 수돗물은 불안하니까 생수를 사야지 하지 않아? 근데 이게 정말 맞는 생각일까? 실제로 미세 플라스틱 연구 결과가 충격적이야. 콜롬비아 대학교 연구진이 발표한 거 봐봐. 생수 1회당 평균 24만 개의 미세 플라스틱 입자가 들어있대. 기존보다 10배에서 100배 많은 수준이야. 반면 수돗물의 미세 플라스틱은 생수보다 훨씬 낮았어. 그리고 더 놀라운 건? 조사에 따르면 생수의 64%가 실제로는 재포장된 수돗물이래. 더 비싸게 주고 더 위험할 수도 있는 물을 마시는 셈이지. 수질 검사도 완전 달라. 수돗물은 60개 이상 항목을 매일 실시간 검사해. 미생물, 중금속, 농약 다 확인하고. 생수는 46개 항목을 제조할 때 한 번만 검사해. 유통 과정에서 품질 떨어질 우려도 있고. 미국 환경보건 연구에서도 대부분 도시의 수돗물이 엄격한 규제 덕분에 더 안전하다고 나왔어. 결론 사실. 생수보다 수돗물이 더 안전해. 생수가 수돗물보다 더 안전하다는 건 과학적 근거 없는 마케팅이야.